자, 우리 낚시 매니아 여러분들께서도 대구 exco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우, 좋아. 대구만큼은 한 번도 안 빠지고 와야지 했는데 작년에 묘하게 촬영하고 겹쳐서 자리를 못했습니다. 늦게나마 사과드리겠고 앞으로는 그런 일 없을 것 같습니다. 되도록이면 한 번도 빠짐없이 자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낚시인들은 참 요식행위를 싫어해요. 모이라 그러면 다 도망가. 그 다들 여기 와서 좀 함께 박수도 치고 그리고 보셔도 될 텐데 특히 대구 분들 더해. <laughs> 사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맞춰서 이 자리에 오려면요, 새벽 4시부터 일어나야 돼요. 남들 안 하는 짓을 많이 합니다. 회사에 가서 가발도 써야 되고 옷도 챙겨 입어야 되고 늦지 않게 길 막힐까 봐 걱정돼서 많이 달려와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만날 수 있습니다. 요거 제가 조금 생색낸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오롯이 대구의 낚시인들을 위해서 하는 박람회, 대구에서 한다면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도 오겠습니다. 자, 박수. 네. 자, 마지막입니다. 이덕화 갑니다. 한 번 더. 낚시의 유통기한을 주자면 몇 년 주시겠어요? 1000년? 유통기한이 없죠. 자리하신 낚시인 모두 평생 행복하게 낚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구 박람회 파이팅! 아우, 좋아.
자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 네, 이렇게 해서 또 내빈분들의 귀한 축하 말씀까지 함께 들어보셨습니다.